국내 최장수 다큐멘터리 영화제인 EBS 국제다큐영화제 개막이 이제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는 새 물결을 포착하라를 슬로건으로 삼아서 새로운 형식의 다큐멘터리를 소개합니다. 황대훈 기자입니다.
긴 세월을 함께한 팔십 대 노부부, 어느새 할머니가 된 아내는 남편에게 독재자처럼 군림합니다. 한 부부의 사적인 순간들과 중국 격동의 근현대사 백 년을 씨줄과 날줄로 삼아 아름다운 옷감 같은 이야기를 짜내려가는 개막작 정원사와 독재자가 EBS 국제다큐영화제의 문을 엽니다. 올해로 이십이 회째를 맞는 EIDF는 총 삼십오 개국 예순두 편의 다큐멘터리를 통해 전 세계의 다양한 시선을 전합니다. 특히 올해는 새 물결을 포착하라를 슬로건으로 크리에이티브 다큐멘터리 섹션을 신설해 다큐멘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실험적인 작품들을 소개합니다.
애니메이션인데 어떻게 저게 다큐멘터리가 되지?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이게 드라마적인 구성이고 작법인데 어떻게 저게 다큐멘터리가 되지? 이럴, 이럴 만한 작품들이 어, 이 크리에이티브 다큐멘터리에 예, 포진해 있습니다.
아트 앤 컬처 섹션도 신설돼 문화적 삶의 필요성과 예술의 영향력을 조망하는 문화예술 다큐멘터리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전쟁으로 고통받는 세계인들의 아픔도 전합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러시아인들의 시선에서 바라본 다큐멘터리는 가족과 역사적 유대를 갈라놓는 전쟁의 참상을 담아내고, 팔레스타인 활동가인 감독이 이스라엘군에게 납치되는 일까지 겪은 아카데미 장편 다큐멘터리상 수상작 노 어더 랜드도 국내 관객들과 만납니다.
어떤 다큐멘터리의 어떤 사회적인 의무 그리고 관람자의 의무까지, 관람자의 윤리까지도 고민해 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다큐멘터리 제작 지원 사업인 케이닥스는 일반 관객들과 접점을 늘리기 위해 올해부터 케이닥스 페스티벌로 명칭을 바꾸고 주요 선정작을 상영하는 다큐 상영회를 함께 개최합니다. 티비와 온라인, 서울 에무시네마를 비롯한 다양한 플랫폼에서 만나볼 수 있는 제이십이 회 EIDF는 다음 달 이십오 일 개막합니다. EBS뉴스 황대훈입니다.